몇십억을 받고 끝날 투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투자자가 투자해주고 자기들 하는 사업에 재투자를 원하는데 창정이 입장에서는 거절을 할 수가 없었다 하더라고요.
제가 뉴스에 나오길래 한번 여쭤봤습니다.
뭐라고
혹시 아시냐? 전혀 모르시고 팀장님 어떻게 아시겠어요?
34명인가 이렇게 나갔는데 금융감독당국이 모든 역량 그리고 검찰이 갖고 있는 모든 역량을 다 동원해서 가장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이걸 처리하겠다.
네, 스튜디오에 이인철 참 좋은 경제연구소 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주식시장에서 하한가 종목이 무더기로 나온 SG증권발 주가 폭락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장님, 먼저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이 경제 현안이 많은데 2년 만에 출연했습니다. 분발하겠습니다.
네.
SG증권 창구발 이제 주식 이 폭락세가 월요일부터 이어졌어요.
예.
개장하자마자 30분 이내 8개 종목이 하한가를 칩니다. 다음날 화요일 날은 6개 종목이, 수요일 날은 4개 종목이, 목요일 날은 3개 종목이 무려 나흘 연속 하한가를 쳤어요. 주말에는 닷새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만 이들 8개 종목이 지난 나흘 동안 사라진 시가총액만 8조 원이 넘습니다.
네.
2015년 6월부터 이제 한국거래소가 그동안 주가 상한폭을 플러스 마이너스 15%로 유지하다가 30%로 확대한 이후 나흘 연속 하한가를 맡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이게 그래서 야, 주가 조작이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의심이 드는데요. 이들 종목의 공통점을 보면 야, 그러면 이게 대부분 개인들이 선호하는 코스닥 종목이냐?
네.
여기 8개 종목 가운데 5개는 코스피 종목이고요.
예.
그리고 유동 주식 수가 워낙 적습니다. 대주주 지분 물량이 많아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적다라는 것, 이제 작전 세력의 타겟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또 하나 공통점을 찾아본다면 B2, 이 신용융자 거래가 굉장히 많다. 평균에 비해서 이들 8개 종목이 B2 비중이 10배가량 더 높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닷새 만에 어제 이제 하락은 이제 멈췄는데, 그럼 이게 주가 하락세가 끝난 거냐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하한가 따라잡기가 유행이에요. 하한가 따라잡기가 뭐냐?
네. 네.
야, 일단 하한가에 사서 반등을 노리는 투자까지 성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주가가 떨어지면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네. 자, 그러면은 좀 보면요. 기존 주가 조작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의 주가 조작은 단기간에 뭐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출렁이는 모습을 많이 보였었는데 정혁진 변호사님, 이번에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면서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작전이었다라고 하면 이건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된 작전 아니었나 싶은 게 작전 주식이라고 하는 건 일방적으로 통정 매매라고 해가지고 서로 짜고 치는 거거든요.
예. 네. 예.
그런데 이번에는 그 통정 매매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아주 단기간에 한번 딱 해먹고 이제 빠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은 굉장히 롱텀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작년 4월부터 쭉 꾸준히 올라간 주식이 요번에 그 네 번 뭐 하한가를 갖다 맞는다든지 이런 방식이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다단계 방식이었다고 그래요.
네.
여기에 이제 그 작전 세력이 두 개의 그룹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가를 실질적으로 조작하는 그룹이 있고 또 하나는 전주, 돈을 대는 그룹이 있었는데 전주 그룹의 새로운 사람을 소개를 갖다가 하면 마치 다단계처럼 주식 수익 외에 다른 또 차익까지, 추가 수익까지 보장하는 이런 다단계적인 수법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CFD라고 그래가지고 Contract for Difference라고 해가지고 이게 차액 결제 거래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레버리지가 굉장히 클 수 있는 그러한 거래 방식을 그 파생 상품으로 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정황들을 모르고 이 주식들이 꾸준히 오르니까 따라서 매수했던 그 뭐 소액 투자자들은 상당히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사실 저 차액 결제 거래가 뭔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익숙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네, 이 CFD 거래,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익숙하지만 그래도 낯선 용어인데요. 차익 결제 계좌가 따로 있습니다. 부자 전용 상품이에요.
네.
이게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도 차익만 현금으로 청산하는 장외 파생 상품입니다. 누구나 계좌 개설을 가능하냐? 그게 아니고요. 적어도 투자 잔고가 5천만 원 이상, 그리고 자산이 부동산 제외하고 5억 원 이상인 부자들만 가능한데 이게 왜 하느냐?
네.
사실은 양도세도 피하고 익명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사지 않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아요.
네.
여기에다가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이 주식은 주식 창구를 통해서 프랑스계 증권사인 소시에테 제네럴 창구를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이 얘기는 내가 주식을 사지 않았기 때문에 신분 노출이 되지 않는다. 이런 점이 부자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 손실이 굉장히 커진 겁니다.
네. 네, 이번 주가 조작에는 중견그룹 회장이나 연예인 등 유명인들의 이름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가수 겸 배우 임창정 씨의 눈길이 쏠리는데 임창정 씨 본인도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부인과 함께 주가 조작 의심 세력 운용자금 1조 원 돌파 축하 파티에 참석했다. 이런 보도도 나왔습니다. 저희가 채널A가요, 투자업체 대표와 임창정 씨를 처음 소개해준 사업가를 단독으로 만나봤습니다.
걸그룹 얘기가 나왔는데 정말로 투자하고 싶다. 박혜경 씨가 지금이라도 뭐 투자금 보내줄까요? 너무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로 그 임창정 씨하고 저하고 쟤들 뭐냐? 워낙 임창정 그게 무슨 파티인지도 몰랐고 그냥 식당도 어떤 무슨 마라탕집 이런 데로 알고 있거든요. 축하 파티다 이런 건지는 몰랐어요. 몇십억을 받고 끝날 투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투자자가 투자해주고 자기가 하는 사업에 재투자를 원하는데 창정이 입장에서는 거절을 할 수가 없었다 하더라고요.
네, 임창정 씨 뭐 파티에 대해 잘 모르고 참석을 했고 투자를 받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임창정 씨는 이번 사태로 자신의 이름이 언급되면서 입장문을 내기도 했습니다. 뭐 주가 조작인지 모르고 30억 원을 투자했고 현재는 뭐 1억 8,900만 원 정도만 남았다. 자신도 피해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정혁진 변호사님, 이렇게 된 구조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전에 그 설명해 주신 것처럼 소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CFD 같은 걸 통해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손실이 이익을 볼 때도 많이 보지만 손실을 볼 때도 그 기하급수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제가 봤을 때 임창정 씨가 손해를 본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본인이 30억 투자를 했다라고 했는데 뭐 그 이상 투자했다라는 지금 루머도 도는 것 같고, 그다음에 지금 거의 그 투자금을 거의 다 날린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다단계 투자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 조작 그룹에는 직접적으로 포함은 안 됐을 수 있을지 몰라도 혹시 전주그룹에 포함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은 있을 수 있고요.
예. 네.
그렇다라고 하면 이 주가 수익 외에 추가 다른 수익을 혹시 받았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이 밝혀지게 되면은 임창정 씨가 개인적으로 이미지에 타격을 입는 것은 물론이고 그 이상의 책임도 부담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제 4월 26일 날 남부지검에서 작전 세력 10명에 대해서 이제 출국 금지 들어갔고요.
네. 예.
그다음에 그 다음 다음 날 이제 그 금감원하고 금융위원회하고 그다음 남부지검하고 같이 수사를 한다라고 하니까 어쨌든지 간에 수사 결과에 따라서 임창정 씨가 진짜로 선의의 피해자였는지 아니면 일정 정도 책임을 질 위치에 있었는지가 밝혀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보면요. 가수 박혜경 씨도 피해를 당했다라는 글을 SNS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인철 소장님, 추가 피해자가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많겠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금융당국의 늦은 대처도 이제 이 굉장히 후폭풍을 낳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JTBC 단독 보도로 알려진 내용입니다. 여기 주가 조작 세력의 재벌을 보게 되면 계좌 잔고가 300, 400 정도도 되고 여기서 굴린 돈이 7천억, 8천억 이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당연히 30억을 투자했는데 며칠 만에 이제 뭐 80억이 찍혔다라고 하면 주위 사람들한테 권유를 했겠죠.
네.
물론 뭐 그런 권유에 대해서 임창정 씨는 권유하지 않았다. 자기도 이제 고수익 추천을 받았기 때문에 모르고 구조를 모르고 투자했다, 피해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지금 투자하셨던 분들이 대기업 이 삼원, 임원들뿐만이 아니라 의사와 같은 전문직이 포함이 돼 있고요.
네.
1000여 명이 지금 이 펀드에 지금 돈을 댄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그 손해액도 적게는 10억 원, 많게는 100억 원으로 굉장히 다양합니다. 문제는 이제 개인들의 이제 피해예요. 이분들은 이제 알고서 투자 권유를 해서 들어갔지만 예를 들어서 이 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을 담은 펀드가 사흘, 나흘 연속 시가가 떨어지게 되면 간접적으로 피해를 보는 상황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들은 뭐 시세 조작을 모른 채 고수익 투자를 미끼로 돈을 넣었다라는 것은 뭐 알고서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는 뭐 검찰 수사 결과가 드러나겠지만 진짜 순수하게 이 펀드의 수익률을 놓고 간접 투자하셨던 분들의 이 펀드의 손실에 대해서는 정말로 굉장히 경각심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피해자 가운데 고액 자산가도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투자자를 모집할 때 이런 부분도 내세웠다고 합니다. 들어보시죠.
젊은 CEO 모임, 성공한 CEO 모임에서 우연하게 인사를 받아 너무 좋은 차도 타고 다니고 또 골프도 좋아하고 그래서 우연하게 또 골프도 한 번은 쳤고 뭐 아난티 이런 네, 큰 회장님들이 제가 불법하고 이런 사람이면 저한테 자금 투자하겠습니까? 근데 사실은 약간 주식 쪽인데 우량 주식 그런데 투자는 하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김익래 회장님도 라덕연 대표를 모르는 사람이다라고 하셨는데 그 관련해서 지금 얘기를 나누신 거예요, 회장님하고?
네, 모르십니다. 모르십니다. 제가 뉴스에 나오길래 한번 여쭤봤습니다.
뭐라고 하셨어요?
혹시 아시냐? 전혀 모르시고 80년생인가 그렇더라고요. 실장님 어떻게 아시겠어요? 반대매매가 나올 것이다 라는 정보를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런데요. 일부 큰손 회장들은 폭락 전에 주식을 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이인철 소장님, 알고 팔았느냐 아니면은 여기가 관계가 있느냐, 이게 관건이겠죠?
그 부잣집 막내 아들 송중기가 나타났어요. 실제로 주가 폭락 이틀 전에 교묘하게 그 타이밍에 팝니다.
네.
그분이 바로 다우키움 증권의 회장이에요. 김 회장이 SG증권발 폭락 이틀 전에 주식을 매도했습니다. 140만 주를 매도를 했는데 무려 605억 원 정도를 현금화했는데요. 당시에 평균 주식 매도 단가가 4만 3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17일 종가가 보니까 17,000원대예요.
네.
그러니까 60% 폭락하기 이전에 그 차익을 챙긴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 뭐 오비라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이게 정말 배밭에서는 가끔도 고쳐 신지 말아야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게 주가 조작 세력과 연관된 게 아니냐라는 거고요.
네.
물론 회사 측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김 회장은 우연이었다. 자녀들한테 지금 주식을 증여해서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는 과정에서 우연히 겹쳤다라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익진 변호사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수사가 진행 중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에 선의 피해자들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는 걸까요?
그런데 이게 막막한 거죠. 왜냐하면 이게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교묘하게 잘 짜여진 그 구조이기 때문에 선의의 피해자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누구한테 얼마를 청구할 수 있을 것인가.
네. 네.
결국은 손해배상 청구거든요. 그런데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하려면은 모든 입증을 그 피해자들이 해야 되는데 지금 봐서는 뭐 특별하게 할 수 있는 뭐 자료 같은 것들도 없으니까 추측만 있을 뿐이지 구체적인 것들은 아직 밝혀진 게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융당국하고 검찰청에서 이러한 그 수사를 갖다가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 그다음에 이제 수사 결과가 나오면은 과연 누가 어떤 짓을 했는지에 대해서 드러나게 될 거고, 그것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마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뭐 4연 그 하한가였기 때문에 금액이 뭐 몇 조가 된다 이 정도가 되니까 그 손해를 얼마나 회복할 수 있을지 참 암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번 주 우리 자본시장을 뒤흔들어 놓은 주가 조작 소식까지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60초 후에 오겠습니다.